시편을 많이 읽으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알게 돼요. 사실은 시편이 찬송, 시잖아요. 시의 형태를 가졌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쉽게 읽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이 성경을 우리가 단어 하나하나에 깊이 집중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시편은 시편의 기자가 삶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을 고백적으로 기록한 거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에 굉장히 깊은 의미를 가져요. 시인들이 사용하는 말을 시어라고 합니다. 시어. 그 시인들이 쓰는 그 말 속에는요, 굉장한 뜻이 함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편은 시어, 오늘날로 표현하면 시어. 그 시인들이 하나님을 경험한 하나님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를 원문으로 보면 굉장히 깊습니다. 오늘 우리가 98편, 93편 1절부터 5절이잖아요. 이거를 몇 시간 해도 다 못합니다. 짧잖아요. 근데 이거를 원어적으로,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해석하면서 이 성경을 해석하면 이건 하루 종일 해도 못해요. 그 다음에 성경 가운데 또 하나가 뭐냐면 잠언입니다. 이 잠언은 인생의 지혜, 삶의 지혜, 인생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지혜가 필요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사는 사람이 있고요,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인생의 결과는 달라요. 하루하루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어떤 분들은 열매가 있는 인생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무런 열매가 없는 인생이 있어요. 그것은 어떤 차이냐? 그 사람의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도요, 지혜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막 하는 사람이 있어요. 결과가 틀려요. 열매가 틀리다. 그 다음에 인생은 무엇이냐에 대해서 가르치는 성경이 있는데 그건 전도서입니다. 전도서를 보면 우리의 짧은 인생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쳐요. 그러니까 물론 모든 성경이 다 중요하지만 구약 가운데서는 특별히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 수가 있고, 잠언을 통해서 인생의 지혜를 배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전도서를 통해서는 인생의 방향, 인생의 내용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 있다. 오늘 본문은 시편의 기자가 경험한 하나님을 기록한 거예요.
그 당시에 누가 어떤 신학적으로 이론적으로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요. 자기의 삶을 통해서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한 겁니다. 우린 이거를 뭐라 그러냐? 위대한 발견이라 그래요. 하나님은 반드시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성경 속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인격적인 분이시고 그리고 지금도 일하시는, 우리가 어제 본문에 보면 행사란 말이 세 번 나와요. 행사. 행사란 말은 행하심, 업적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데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그분을 발견을 못하는 겁니다. 시편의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누구냐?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을 입으시며 뛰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요동치 아니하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1절과 2절에서 지금 시편의 기자는 같은 단어를 두 번, 두 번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는 방법 중에 반복되는 단어, 반복되는 절은 반드시 그 속에 하나님의 숨겨놓으신 의도가 있다고 봐요. 하나님의 절대 통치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권위를 입으셨다. 능력을 입으셨다. 견고히 섰다. 이런 표현을 권위, 권위, 능력, 견고히, 견고히 이런 표현을 써요. 이걸 뭐라고 한마디로 표현을 하냐? 하나님의 절대 통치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통치권자예요. 사람이 인정하든 안 하든 상관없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뭐 계신 거야? 하나님이 진짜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거야? 그런 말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사람들이 인정을 하든 안 하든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상관없어요. 그분은 영원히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신 통치권자다. 사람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절대 통치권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아멘. 믿음이 언제부터 시작이 되느냐? 하나님의 절대 통치권을 인정하기 전까지는요, 그건 온전한 믿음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공부하면서 시편의 기자들이 얼마나 든든한 그리고 확고한 믿음을 가졌는가를 볼 수 있잖아요. 거기에 반해서 현대인들은 어떻죠? 현대인들은 상황에 따라서 흔들립니다. 갈대처럼 흔들려요. 아닌 것 같잖아요? 보세요. 흔들립니다. 일희일비합니다. 현대인들의 신앙은 일희일비하는 신앙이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신앙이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약간의 미동은 있을 수 있으나 일희일비하는 일이 계속 반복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거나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군가를 모르는 거예요. 그분과 소통이 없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보면요, 이 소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부부간에 왜 싸웁니까? 부부간에 왜 이혼을 합니까? 부모와 자식 간에 왜 갈등합니까? 미워합니까? 우리가 왜 서로 친구 간에 오해하고 갈등합니까? 소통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소통. 예. 가끔 보면 서로 오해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엉뚱한 얘기들을 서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화가 나잖아요. 나는 그게 아닌데 왜 저런 말을 하지? 왜 그럴까요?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소통. 요즘에 대학원에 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학과가 생겼어요. 이 시대가 소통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휴대폰만 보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도 휴대폰만 보고 있고 어른들도 휴대폰만 보고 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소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미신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믿는 것은 미신이에요. 내 생각대로 막 하는 종교예요. 그건 자기 종교지 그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러죠? 하나님과 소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을 하려면 어떻게 되죠? 그분이 누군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 그분이 누군가를 모르면 계속해서 우리는 오해를 합니다. 여러분이 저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으려면, 우리 교회에서 은혜로운 신앙생활 하려면 제가 누군가를 알아야 돼요. 김 목사가. 김 목사가 누군가를 알아야 엉뚱한 소리를 안 하고 오해를 안 합니다. 근데 제가 누군가를 알면 편해요. 그냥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렇지. 그분은 그분이야. 그분 그럴 분이 아니야. 이런 거죠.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분명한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하나님을 오해하는, 하나님 왜 내 기도 안 들어주시는 거야? 하나님 왜 이렇게 내 기도에 대해서는 오래 끄는 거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거야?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거야? 하나님 왜 그러시는 거야? 이건 하나님과의 소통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그분이 누군가를 알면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많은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믿습니다. 그럴 필요가 뭐가 있습니다. 아니, 믿어지는 사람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 앞에 가서 아버지가 내 아버지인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뭐로 그럽니까? 아버지인 걸 내가 믿고 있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믿음이 있고요, 아주 부자연스러운 믿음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아주 부자연스러워요. 믿음이. 억지로 믿는 것처럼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우리들은요, 뭐 억지로 믿어요. 자연스럽게 믿어진다. 그분이 절대 통치권자고 내 인생의 생사화복을 그분이 주관하신다고. 오늘 내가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고 있지만 내가 보기에는 실패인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전히 그분이 일하고 계신다면 난 믿어. 이렇게 믿고 가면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진정한 믿음은요, 자연스럽습니다. 인간관계도요, 우리가 의사소통이 되면요, 오해할 것도 없고 뭐 화날 것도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1절과 2절에서 그는 본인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그는 하나님은 절대 통치권자라고 말합니다. 3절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고 계속 나오잖아요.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을 많은 물소리와 바다와 큰 파도보다 위대하십니다. 거기다 써놓으세요. 위대하신 하나님. 지금 시편의 기자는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발견했어요. 거기 나오는 물, 큰 물, 바다, 이것은 뭘 상징하냐? 세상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요, 고대 옛날 문화가 발견되기 전에, 문명이 있기 전에 고대 사람들은요, 바다를 제일 무서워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바다에 가서 사람 제사 드리고 바다에다가 뭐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사실 지금까지도 사람들은 바다를 무서워합니다. 사람들은 바다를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큰 물, 이 말은 큰 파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보세요. 높이 계신 3절 여호와여 큰 물, 큰 파도를 말하는 거예요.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이 말은 이 바다가, 이 세상 권세가 그 말이에요. 그러나 4절에 보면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그다음 4절 그 앞에다가 그러나라고 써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접속사 그러나.
세상 물결이 이렇게 세고 바다가 풍랑이지만 그러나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파도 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위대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시편의 기자가 그 당시의 문화에서 하나님을 이해하기를 하나님은 이 큰 바다보다 이 큰 풍랑보다 훨씬 위대하신 분이다. 이렇게 쓴 거예요. 그 경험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에 보면요, 위대하시다가 mightier than, 뭐뭐보다 더 힘 있는, 그렇게 mightier than. 우리가 mighty 그러면 힘 있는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Almighty God 그래요. 전능. 못하는 일이 없으세요? Almighty. 모든 힘. 근데 여기 보니까 다른 번역에 보니까 mightier than 이렇게 돼요. 그보다, 이런 세상의 권력보다, 파도보다 훨씬 더 능력이 있으신 위대하신 분. 아멘. 우리는요, 오늘 시편 95편만 제대로 잘 깊이 이해를 하고 믿어도요, 두려울 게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소통이 없어서 하나님을 아는 것 같지만 잘 모르더라고요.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아는 것 같잖아요. 잘 몰라요. 우리가 서로 살되고 이렇게 살면서도 자기 아내를 아는 것 같잖아요. 잘 몰라요. 여러분의 남편을 아는 것 같잖아요. 잘 모릅니다. 진짜 잘 몰라요. 이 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평생을 예수 믿는다고 그러지만 예수님을 잘 모르더라니까요. 이론적으로 알죠. 우리가 평생 하나님 예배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어떤 문제에 딱 부딪히면 하나님을 잘 몰라요. 막 더듬고 왔다 갔다 당황하고 이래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이론적으로는 압니다. 이론적으로 아는 거는 누구나 다 알아요. 누구나. 이론적으로 하나님은 전지하시되, 하나님은 전능하시되, 뭐 모릅니까? 근데 내가 그분과, 인격적인 그분과 커뮤니케이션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라는 게요, 제가 늘 얘기해도 기도라는 게 나의 필요를 구하는 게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종교적으로 기도를 하고 종교적인 기도를 해요. 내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막 작정기도 하고 필요한 것이 다 응답되면 기도 안 해요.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타종교인도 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원칙적으로 말해서 내 요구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분과 내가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예요. 그분과 내가 소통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하세요. 기도는 소통이에요, 소통. 그러니까 소통하지 않으니까 자꾸 응답이 안 된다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안 믿는 거죠. 기도는 그분과 내가 대화하는 거예요. 의사소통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럼 저쪽에서 왜 그러지? 하나님, 그래. 하나님, 저 왔습니다. 그래. 그럼 하나님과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거예요. 하나님 참 사랑합니다. 그렇구나. 나도 너를 사랑한단다. 네. 하나님 저 아시죠? 알지. 내가 너를 너무 잘 알지. 하나님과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도 일방적으로 막 하면 안 돼요. 예. 그럼 독백이죠, 독백. 우리가 2시간 독백해도 사실은 하나님과 의사소통 안 하면요, 차라리 30분 의사소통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렇죠. 아멘. 예배도 의사소통이에요. 세리머니 하는 게 아니에요. 5절 보세요. 뭐라 그랬나? 여호와여 주의 뭐가? 증거하심이. 그렇죠? 여호와여 주의 증거하심이 뭐하고? 확실하고 그러죠. 확실하고. 여호와여 주의 증거하심이 확실하고 거룩하여 주의 집에 합당하여 주의 집이 합당하여 영구하리다. 거기 보면 주의 증거하심이 확실하다, 견고하다. 거기 보면 증거라는 단어가 나와요. 증거. 주의 증거하심이 확실하다. 근데요, 다른 번역에 보니까 증거란 말이 뭐냐면 attitude. attitude란 말은 속성을 얘기합니다. 속성, 본질, 그런 얘기. 하나님의 본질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분의 속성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변함은 우리가 변하는 거지 그분이 변합니까? 하나님은 절대불변의 하나님이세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변해요. 우리는 아주 가변적입니다. 가변적이다. 가변적. 인간은 참 가변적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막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요, 조금 두고 봐야 돼요. 네. 제가 오랫동안 목회를 해왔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거쳐갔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나는 이 교회가 제일 좋다. 나는 목사님 설교가 제일 좋다. 근데 가봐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말을 정말 믿었어요. 그런데 누구나 하는 얘기더라고, 그 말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가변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마찬가지, 저분도 마찬가지, 사람이라는 것은 다 그런 가변적인 거구나. 그래서 사람이 <laughs> 뭐라 그래요? 변덕스럽다. 그래서 변덕스럽다. 변덕스러워요. 인간은 다 저를 포함해서 가변적이고 변덕스럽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변덕스럽지가 않으세요. 그분의 뭐예요? attitude. 그분의 그 본질, 그분의 속성은 우리말은 뭐라고 그랬어요? 그분의 증거라고 그랬는데 다른 번역에 보니까 그분의 속성은, 그분의 본질은 변함이 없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분을 믿어요. 우리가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사람은 언제나 가변적이에요. 우리가 사람들은 사랑할 수 있고 우리가 존경하고 그런 건 맞아요. 그러나 사람을 하나님처럼 믿으면 안 돼요. 사람은 누구나 다 가변적이에요. 하나님은 절대 불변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속성이 그래요. 만일 그분이 가변적이라면 우리는 그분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분을 의지할 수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절대 불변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는 믿고 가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하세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고백해야 되고 또 우리가 간증해야 되고 우리가 찬양을 해요. 진정한 찬양이 뭔지 아세요? 진정한 찬양이 간증이에요. 진정한 찬양은 내가 경험하고 하는 찬양이 진짜. 우리가 매달 이달에 찬양하잖아요. 이렇게 보면요. 제가 찬양 선곡도 막 하는 게 아닙니다. 네, 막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기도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주보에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매달 하나씩 하잖아요. 이번 달에는 이제 끝났네. 이번 달에는 우리 은혜라는 찬양이었잖아요. 이렇게 보면요, 눈물이 글썽글썽 하는 분이 몇 분 계세요. 제가 이렇게 안 보는 것 같지만 저도 찬양하면서 이렇게 한번 서치를 해보고 다 해야 뭐 몇 안 되니까 이렇게 보면 눈물이 글썽글썽 합니다. 은혜라는 찬양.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이거 하면서 보면요, 막 눈물이 글썽글썽 해요. 그분들은 뭐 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 누가 작사했는지는 모르지만 그 작사가의 그 마음이, 감정이, 믿음이 내게 이입되는 거예요. 그 감정이입이라고 그래요. 그 감정이 내게 똑같이 전달되어지고 하나님을 경험합시다. 하나님을 경험하자. 폭염 속에서도 폭우 속에서도 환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절대 불변의 우리 아버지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시편 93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이렇게도 깊이 세밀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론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성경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욥이 긴 고난의 터널을 통과한 이후에 마지막에 고백하기를, 내가 전에는 귀로만 들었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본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전까지는 이론적으로만 기도했고 이론적으로만 예배드렸고 이론적으로만 성경을 알았지만, 이제부터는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의 인생 여정에 증거하시는 하나님의 증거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입술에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 입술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과 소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